그 책 사, 네, 감사합니다. 이거 얼마예요? 여기 one hundred dollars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There.
네, 거스름돈 주세요. one hundred dollars. It's big money예요. Big money. 어, 글로 가는 거. 오, 여기 코인도 있어요. 볼까요? 오, 근데 이거는 벤이 있으니까 꺼내면 안 돼요. 이거 이 책 얼마예요? 이제 twenty dollars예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없는데 좀 사도 될까요? 네? 문 열었나요? 엄마 돈 열. 네? 자, 자, little, 이거, 이게 뭐야? Little Miss Something인데요. 이거 뭐지? 이거 사려고 왔어요. 자, 얼마예요? 이거는 여기 얼마라고 적혀?
I buy this.
어, 이거 I'm gonna buy that. 오케이. 자, 얼마인가요? 자, 오십 불입니다.
No.
Just for free예요?
This is don't drop it, okay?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Put it and put it in your pocket.
호. 어, put it in my pocket 해야 돼요? 어, 알겠습니다. 잘 가, 간수할게요. 네.